음, 작은 보라색 겹꽃이 눈에 띄게 예쁜 칼리브라코아예요. 어, 제가 갖고 있는 모든 꽃은 구입하거나 교환한 건데 유일하게 주세요 라는 그런 용감한 말을 처음으로 해서 얻은 거예요. 화분 구입하러 갔다가 너무 예뻐서 음, 여기에서 구하지 못하면 다시 만나기 어렵겠다는 그런 음, 절절함이 몰려와서 주세요 해서 삽수 얻어와서 이만큼 가꿨어요. 음, 꽃 욕심을 부리지 않으려고 마음을 다스리는데도 예쁜 꽃을 보면 주체를 못하는 그런 마음이 한동안 심했고 아직도 남아있어요. 꽃은 사람을 변하게 해요.